사 번 문제입니다. 자, 오른쪽 그림은 두 지점 A, B 사이의 거리를 구하기 위해서 측정한 값을 나타낸 것입니다. 자, 에이씨와 비디의 교점을 O라고 했을 때요. 두 지점 A, B 사이의 거리를 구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네요. 그죠? 자, 볼게요. 오디가 육백이야. 오비도 육백이에요. 맞아요? 자, 그리고 얘가 지금 오백이야? 또 주어져 있는 것이 없네요. 자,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얘하고 얘가 서로 무슨 관계라는 거? 막꼭지각이라는 거 알 수가 있어. 그러면 크기가 같아. 그럼 얘도 오십 도 오십 도 같아. 그럼 나머지 각 하나도 당연히 어때야 되겠어? 같아야지만 삼각형의 내각의 합인 백팔십 도가 성립이 될 수가 있겠네. 이해됐어요? 그럼 결국에 삼각형 에이오비하고 그리고 삼각형 씨오디 이 두 개를 보시게 된다면 한 변의 길이, 다시 말해서 비오의 길이와 디오의 길이가 같다라고 문제에 주어져 있고요. 그죠? 그리고 각 에이오비하고 각 씨오디는 서로 무슨 관계야? 막꼭지각의 크기니까 같겠죠. 그죠? 그리고 각 에이비오하고 각 씨디오는 이미 오십 도라고 같다라고 나와 있어. 그치? 그럼 한 변의 길이와 양 끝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삼각형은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될 수가 있겠네. 맞죠? 자, 그러면 A, B 사이의 거리를 구하세요라고 하는 것은 선분 에이비를 구하는 거잖아. 근데 에이비하고 지금 대응하는 변이 누구예요? 씨디네. 맞아요? 그럼 씨디의 길이가 얼마? 오백 미터. 따라서 정답은 오백 미터가 되겠습니다.